특히나 피부에 발진이 올라올 수 있거든요. 두드러기나 아토피가 심하신 분들은, 이거는 경험을 처음 하신 분들은 혼자서 이겨내긴 조금 어려운 게 있지만, 이렇게 정보를 미리 얻으시면, 네, 이거를 이제 의학적으로는 명현현상, 호전반응 이렇게 실제 얘기를 합니다. 설사를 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위장이 청소가 되고 숙변이나 독소 배출이 이루어지는 첫 번째 작업이 대변으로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설사를 이틀에서 3일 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를 또 같이 끊게 되실 건데, 그럼 두통이 와요. 근데 이 두통이 이전에 커피가 그 카페인이 멈췄을 때 오던, 몸이 피곤했을 때 오는 그런 두통과는 조금씩 다릅니다, 양상이. 그래서 점점 점점 이틀에서 3일 정도면, 길면 일주일 정도. 그거는 개인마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내 몸에 가공식품 섭취를 내가 얼마나 했고 약물을 얼마나 오랫동안 먹어서 독소가 쌓였는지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림프 시스템이 얼마나 회복되느냐에 따라서 기간 차이는 있지만, 보통은 평균적으로 일주에서 2주 정도면 이 명현현상은 좋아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 몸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확 좋아질 수도 없고 확 떨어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단계별로 이렇게, 그리고 내려올 때도 계속 신호를 주면서 그 신호를 모르면 이제 어느 순간 최하위가 이제 암이라는 진단을 받는 것처럼 구토까지 하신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그리고 비염 증상이 원래 있으셨던 분들은 콧물이 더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가래도 그렇고요. 기침도 그렇고요. 실제로 콧물, 가래, 기침은 우리 몸이 나타내는 자정작용 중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고열은 가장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강력한 애들이 침투했을 때 싸워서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싸워서 이겨낸 걸 배출하는 게 콧물과 가래와 기침인데, 이거를 약물로 그냥 꽉 눌러버리니까 문제가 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약물의 내성이 생기고 인간의 가진 자연 치유 능력, 림프 시스템이 망가지면 그거는 회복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약물을 끊고 채소과일식을 하면 이러한 것들이 자정작용 현상이 막 나타나요. 그래서 이때 또 다시 이상한 거 아니야 해서 항히스타민제 먹고 기침약 먹고 병원 가서 또 스테로이드제 처방받으시면 특히나 피부에 발진이 올라올 수 있거든요. 두드러기나 아토피가 심하신 분들은, 이거는 경험을 처음 하신 분들은 혼자서 이겨내긴 조금 어려운 게 있지만, 이렇게 정보를 미리 얻으시면 아, 아토피가 이 과정을 거쳤을 때 스테로이드 리바운드 현상을 먼저 아셔야 돼요. 쳐보시면 돼요. 스테로이드 리바운드 현상. 그러면 스테로이드 약물이 끊겼을 때 그거를 다시 배출해내는, 독소 배출해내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그럼 이때 도움을 주는 게 채소 과일식입니다. 그 기간을 최대한 빨리 그리고 덜 가렵게 2, 3일 정도는 아토피 심하신 분들은, 특히나 아기들은 발진이 올라올 수 있어요. 두드러기처럼. 놀라지 마시고 이거를 잘 이겨낼 수 있는 상태면 이겨내시고, 저 같은 경우는 너무 힘들어하신 분들은 스테로이드 병용 투여도 같이 또 권해드리기도 해요. 그래서 상황마다 사람이 이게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체질 이런 얘기가 나온 거지만 실은 먹는 게 달라서 그래요. 먹는 게 내가 약물을, 건강기능식품을 얼마만큼 먹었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정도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절대 이거는 나쁜 부작용이 아닙니다. 몸이 좋아지는 과정 중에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놀라지 마시고 이런 채소과일식을 경험하신 분들하고 공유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카페를 만든 이유니까 거기에서 자기 증상도 얘기하면 나도 그랬어. 근데 나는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좋아졌어. 아, 그렇구나. 그럼 나도 안심했고 좀 지켜봐야겠다. 우리나라는 의료 시스템이 세계 최고예요. 그래서 24시간 위급 상황에 뭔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겁먹지 마십시오. 진짜 필요하면 병원 가서 응급처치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우리는 아프리카 오지에서 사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안심하시고 채소과일식으로 최소 2주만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유형, 당류 가공식품 말이 좀 어렵죠? 근데 이거를 어디서 보실 수 있냐면요, 홈쇼핑에서 파는 건강기능식품인 것처럼 나는 보고 샀는데 제품을 확인해 보면요, 식품 유형, 당류 가공식품 이렇게 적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제일 대표적인 게 지금 연골에 좋다고 하는 콘드로이친입니다. 광고 엄청나게 해대거든요. 근데 이게 새롭게 나온 물질도 아니고 새로운 것도 아니에요. 식품도 관절 연골을 구성하고 있는 한 성분인데 예전에 이런 기억이 나요. 동의보감에 <laughs> 무릎 관절에는 도가니탕을 많이 먹어라 이렇게 쓰여 있어요. <laughs> 그랬더니 이제 그 한의학을 공격하는 입장에서 무슨 도가니탕 먹으면 무릎 관절이 좋아져? 이렇게 공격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식품영양학에서 봤더니 도가니탕에 콜라겐이 많고 콘드로이친 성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선조들의 지혜라는 게 수천 년 동안 우리 인간이 먹으면서 몸에 좋았던 음식들을 기록해 놓은 게 어떻게 보면 한의학이란 말이에요. 그게 이제 과학적으로 현대 과학 입장에서 이유가 밝혀지고 있는 것 뿐이고요. 근데 건강기능식품도 안 됐다는 거는 이게 이 알약이든 액상이든 형태로 먹었을 때 몸에 효과가 있는지 검증이 안 됐다는 겁니다. 근데 마치 이게 건강기능식품인 것처럼, 그래서 홈쇼핑에 항상 강조, 근데 아주 깨알만한 글씨로 이렇게 지나가요. 위 제품은 건강기능식품이나 뭐 일반 의약품이 아닙니다. 그리고 식품 유형 계속 일반 식품, 가공식품. 근데 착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왜냐면 제품 정보에 관련된 영상들을 막 보여주는데 거기에 또 이렇게 써 있어요. 위 해당 영상은 제품에 관한 영상이 아닙니다. 건강 관련 정보입니다. 아주 깨알만한 글씨로. 그러니까 이게 사람을 그냥 속이는 거랑 똑같다. 그래서 이 식품도 가공식품이면 결국에는 몸에 독소가 쌓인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그 돈 가지고 사고를 그냥 우려 드셔라. <laughs> 소금 많이 넣지 마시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뭔가 이게 확인이 된 거를 갖다가 식품으로 먹어야지 안전하지 않단 말이에요, 가공식품은. 이 기본 개념 자체가 머리에 들어 있으셔야 TV 틀다가도 저거 나 요새 관절이 좀 뻑뻑한데 저거 한번 먹어볼까? 그런 생각을 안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단백질 보충을 하는 데 있어서 산양유, 단백질, 가루 분말, 요새 뭐 캡슐로 뭐 이렇게 정제 형태로도 또 나왔는데 그것조차도 식품 유형 보시면 일반 가공식품이에요. 그럼 분유 먹는 거랑 똑같아요. 분유 다 큰 어른이 항상 단백질 아미노산은 우리 인간이 소화 흡수시키기가 가장 어려운 물질이다. 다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가공식품 그 몸에 좋다고 먹으라고 파는 거에는요. 그래서 이거를 꼭 확인하시고 드시더라도 그래도 <laughs> 그나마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인증받은 거를 드시는 게 낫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정말 설탕 사지 마시고 사과, 배, 파인애플, 양파 이런 과일들, 채소들 갈아서요 설탕처럼 쓰실 수가 있어요. 이 요리 좋아하신 분들은요, 이거 뭐 일도 아닙니다. 그냥 믹서기 갈아가지고 그대로 냉동실 얼음 그 보관함에다가 넣으셔가지고 각설탕처럼 쓰시면 돼요. 얼려놨다가. 이렇게 해서 당뇨 환자들이 당뇨약 끊었습니다. 실제 많은 분들이 20, 30년 동안 인슐린 주사 맞고 이 인슐린 주사를 내가 평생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설탕 끊고 혈당 안정시키고 채소과일식하고, 과일의 과당은 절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요. 그러한 사례들을 놓고 과학적 접근을 해야지, 현재 이 협소한 영양학적인 다이어트 과학에 하면 글루코스, 글리코겐, 포도당, 락토스 이러한 것들의 개념으로 설탕의 과당과 과일의 과당을 동일시 여겨버리는 수준까지 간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저는 그래도 한약사로서 당뇨 환자들, 인슐린 주사 맞고 계신 분들, 안 맞고 싶어 하신 분들 같이 응원해 드리면서 직접 보고, 그리고 여러 사례들, 그런 데이터들이 제 임상이 10년간 쌓였기 때문에 전 자신 있게 이렇게 하는 거고, 근데 외국의 의사들은 이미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설탕의 과당은 과일의 과당과 약리작용, 몸의 기전작용 자체가 다르다.